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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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찌야, 찌야, 찌야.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된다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됐다, 안 됐다, 너, 안 됐다, 안 됐다, 너, 너 일 등.
이 팀워크가 꽝이네. 야, 왜 이렇게 빨라? 천천히, 천천히.
자, 줄다리기 하자.
일, 일단 한번 해볼까? 해볼까?
야, 줄다리기 누가 할래?
야, 너 먼저 해, 너 먼저 해.
형 가깝잖아.
너, 너도 저기 들어가, 저기 올라가. 자, 창빈 화이팅!
잡아, 이거 잡아줘야지. 빨리 잡아줘.
아, 가자, 절로.
아, 글로 갈까?
어. 야, 여기 올라가요?
야, 리노, 리노, let's go!
리노, 리노!
Let's go!
야, 리노, 리노, let's go!
리노, 리노!
Let's go!
아니야, 리노, 리노, 리노 잡아줄게.
하나, 둘, 셋! 어. 내가 우리 바보야. 여기를 잡아야 돼.
물에 약한 리노 씨.
물에 상성이 안 좋아. 자, 하나, 둘, 셋.
어떻게 올라갔어?
물에 약한 이민호. 자, 하나, 둘, 셋.
어, 어 힘들어.
야, 멀쩡이다. 잡아.
여기. 야. <laughs> 형 뭐해? <laughs> 이게 뭐야? 형 뭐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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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이 안 잡혀서 그래.
형 좀 멋있게 좀 잡아줘, 뭐 자세를.
기다려봐! 기다려봐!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야, 잡아줄게. 가자!
자, 준비 시작!
후! 후! 후!
야! 와, 미쳤다. 와, 야, 이거 밈으로 나오겠어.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야, 누구 나갈래? 누구 나갈래?
이, 이쪽 보고 출발했나? 앞에 보고 출발할까? 이거 보고? 어.
가. 아, 발 움직이지 마. 발 움직이지 마. 발 움직이지 마. 손발 움직여, 손발. 손발 움직여, 손발. 손발로 찍어, 손발.
여유롭구나.
잘했어.
내 마음이 편.
잘했어.
어.
아, 됐어, 됐어. 릭스야.
편. 어.
아, 됐어, 됐어. 릭스야. 릭스야, 얼른 타. 릭스야. 릭스야, 얼른 타. 야, 얘 아직 못 하고 있는 거야?
아, 야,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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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힘들어.
오, 됐어 됐어. 어때? 아, 나 돌려줘. 반대로 반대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야야야야야, 어? 야, 뒤에 차려! 차려 뭐야? 야, 뒤에 차려! 차려 뭐야?
아! 아!
안돼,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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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어떻게 타?
자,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좋다.
야, 이제 진짜 오늘 못한 것만 보여가지고 이거 이거. 예! 팔백.
자, 멤버들 저희 수중 럭비 한번 해봅시다.
럭비.
야, 상금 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야, 천만 원이야, 천만 원. 네!
에이, 영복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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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 나야, 나야, 나라고. 아! 못 봤어. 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잡아버려, 잡아버려.
이리 너, 이리 너, 이리 너.
민호, 민호.
민우야, 뭘? 민우야, 뭘? 네가 물속에서 뭘 할 줄 알아?
네가 물속에서 뭘 할 줄 알아?
네가 물속에서 뭘 할 줄 알아?
오케이, 자 갈게요. 오케이, 자 갈게요. 여기 여기. 오.
왜 가야?
야, 야, 진짜.
아, 힘 장난 아니다.
잘했어.
이래 잘했어. 아니 너 뭐해 임마.
어디가?
일로 나 있어. 일로 나도 있어.
도착!
이리로 이리로.
도착!
이겨. 이겨내. 이겨내 이리로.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다 우리야.
조심해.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다 우리야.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이 자식이 말이야.
야!
너 이거 너 이거
야! 야!
이리로.
너 이 자식! 야, 뭐 하는 거야, 우리 형한테?
이리로 이겨내.
우리 형한테 뭐해?
엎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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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버려.
안 돼! 아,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거기는 안 돼! 안 돼!
아이 같이. 자, 예.
도착! 그냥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장난 아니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가! 빨리 가!
야, 가자. 그래.
누 누가?
야, 너 짱 가고 아, 아, 너 짱 가자.
뭐야, 똑같은 거? 아, 나부터? 뭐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오케이, 영국이.
나야? 나야? 아, 너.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이 형 바보라고. 이 형 뭐 하냐고.
야, 좀 잡아줘 이거. 아, 내 또 그냥.
참, 참, 참.
에이, 잠시만. 에이.
그거 낚시.
바보 같은 모습 말고 멋있는 모습 문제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네.
안녕.